안녕하십니까. ENM-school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35일차 시작합니다. 자, 인수분해 공식이다. 인수분해 공식. 곱셈 공식의 반대죠. 곱셈 공식의 반대. 그러니까 곱셈 공식에서 우리가 x 플러스 y의 제곱이 있으면 x제곱 플러스 2xy 이런 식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건 전개야, 전개. 곱셈 공식이지. 얘를 이렇게 다시 바꿔주는 걸 뭐라고 합니다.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인수분해. 다항식에서도 인수라는 개념이 있거든. 약수와 인수랑 비슷한 개념, 거의 똑같은 개념이잖아. 인수는 어떤 수를 곱으로 표현할 수 있는 수나 식을 우리가 인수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곱으로 표현하는, 곱으로 표현. 얘를 이렇게 바꿔주는 게 인수분해 공식이고, 뭐 합차 같은 경우도 있었죠. 합차는 제곱의 차잖아, 그지? 그럼 얘를 다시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뭐다? 인수분해다, 이런 얘기, 인수분해. 그러니까 다항식의 곱으로 바꿔준다, 이런 얘기야. 자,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게 인수분해 공식 중에 두 번째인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 요거 얘기하는 거죠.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제곱의 차, 제곱의 차는 합차다. 기억을 해야겠지. 제곱의 차는 합차다. 바로 들어갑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64다. 자, 64가 누구의 제곱이지? 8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제곱 제곱의 차가 됐거든. 이제 합차로 바꿔주면 되지. X 플러스 8, x 마이너스 8. 오케이? 끝. 합차는 제곱의 차고, 제곱의 차는 합차다. 제곱의 차는 합차다. 자, 그리고 6-1번입니다. 9x제곱. 자, 이런 건 이제 우리 친구들이 헷갈립니다. 일단은 얘가 16이 4의 제곱인 건 알아, 그지? 자, 16이 4의 제곱인 건 알잖아. 자, 얘 앞에 봐봐. 3이 누구의, 9가 누구의 제곱이야? 3의 제곱이야, 그지? 그러면 3x의 제곱 되잖아. 그지? 16은 4의 제곱 되잖아. 그럼 제곱의 차가 됐잖아. 합차. 3x 플러스 4, 3x 마이너스 4. 되겠습니까? 자, 되겠죠, 이거. 자, 그 다음에 8-1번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4y의 제곱이다.
자, 4y 제곱이 4가 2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이 식은 x제곱 마이너스 2y의 전체 제곱이랑 같겠죠? 얘가 이렇게 되지? 합차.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되죠. 되겠죠? 앞에 거랑 뒤에 거를 더하기 해주고 앞에 거 뒤에 거를 한번 빼기 하자. 자, 12-1번. 자, 2x의 제곱 마이너스 50이다. 자, 요거 이제 우리 친구들 이제 2가 제곱수가 아니잖아요. 그럼 2가 제곱수는 아니죠. 2가 제곱수는 아니지만 우리가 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얘랑 얘를 2로 묶어. 그럼 x제곱 남잖아, 그지? 얘는 누가 남지? 50에서 2를 빼내가면 얼마가 남아? 25가 남잖아. 그지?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뭐야? 25의 제곱이니까 제곱 제곱의 차다. 되죠? 그죠? 되죠? 그래서 식은 2를 빼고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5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묶어주면 되는 거야. 자, 얘도 봐봐. 마이너스 16x제곱 플러스 36x의 제곱이잖아. Y의 제곱이잖아. 마이너스 16x의 제곱 플러스 36y의 제곱. 자, 묶어주자. 묶어주자. 제곱 제곱이 있는데 지금 제곱의 차 형태가 아니야. 앞에 있는 수가, 그치? 36과 16을 얼마로 묶을 수 있지? 4로 묶을 수 있잖아. 마이너스 4로 묶어주는 거지. 그럼 얘는 얼마 남아? 마이너스 4가 남았잖아. 얘가 마이너스 4 곱하기 4 곱하기 y잖아. 그치? 4, y가 아니고 x지. x제곱이잖아. 4x제곱이 남는 거야. 자, 얘는 마이너스 4를 묶어놨잖아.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곱했을 때 얘가 돌아가야 되잖아. 마이너스 갖고 있어야 되지? 4 곱하기 누구에서 36 되려면 9. 자, 이렇게 됩시다. 여기 식이 들어갈 거야. A라는 식과 B라는 식이 들어가겠지. 그지? 곱해서 다시 얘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4 곱하기 A가 마이너스 16x 제곱이 되려면 양변을 4로 나눠줘요. 그러면 4x 제곱이잖아. A가 4x 제곱인 거야. 그지?
자, 그 다음 b는 곱하기 했을 때 다시 얘로 돌아가야 돼, 그지? 마이너스 4b가 36y 제곱이야. 자, 4로 나눠주면 9가 남아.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b는 마이너스 9y 제곱이야. 그지? 자, 식에다 집어넣어주자고. 그러면은 요 식이 마이너스 4로 묶었을 때 4x제곱 마이너스 9y 제곱 되더라 이런 얘기지. 되겠어? 그 다음 자, 4x가 2x의 제곱이야. 9y 제곱은 3y의 전체 제곱이지. 그럼 이제 제곱 제곱의 차잖아. 합차 이제 해야지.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자, 좀 까다롭죠? 유형이. 자, 이렇게 해서 36일차, 5일차를 마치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